어, 치매 환자가 아무리 설명을 해도 반복해서 자꾸 묻고 괴롭힙니다. 일부러 그러는 것인가요? 어, 당연히 일부러 하는 행동이 아니죠. 어, 이것은 그 치매 환자가 기억을 저장하고 인출하고 하는데 문제가 생기고, 또 자기 주변 인식을 잘 못하게 되고, 또 논리적 사고도 잘 못하게 되고, 또 자신이 어, 기억이 안 나고 생각이 잘 안 나는 것에 대한 불안감이 생기고, 어, 그럼으로 인해서 이런 반복적인 어, 질문하는 행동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요. 또한 어떤 면에서는 그 주변으로부터 어, 관심을 끌기 위해서 어, 나타나는 행동일 수도 있습니다. 어, 이럴 경우에 에, 환자에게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내면 환자 자존심에 상처를 받게 되죠. 그래서 환자는 더 움츠러들고 어, 더 세상에 갇힐 위험이 있게 되죠. 그래서 보호자분들은 뭐 간단하게라도 귀찮더라도 반복해서 설명을 할 필요가 있고요. 또 지금 하는 질문이 또 여러 번 어, 보호자한테 한 질문이라는 것을 어, 자존심 상하지 않게 잘 일깨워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, 어쨌든 환자를 잘 어, 다독거려줘서 안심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.